더 이상 떨어질 수는 없습니다. 저는 남들의 관심이 점점 잊혀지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의 관심 종목에서는 잊고 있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제가 기다리고 있던 저점 매수의 기회가 왔습니다. 어디까지 상승할지는 모르지만 그건 대응하면서 가야 할 일이고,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저는 바로 분할 매수로 진입을 할 것입니다. 매물대가 단단하고 오만 원 선이 무너지지 않고 있고 이동평균선의 이격도도 많이 좁아져 있으면서 지지해주고 있고 비트의 상승과 거래량만 폭발해준다면 그동안의 하락을 보상해줄 강한 펌핑을 해줄 것입니다. 예전을 기억해보면 다들 나락으로 가던 암울한 시기에도 혼자 역주행을 했었을 때에는 엄청난 주목을 받았었고 현재는 많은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지만 여러분, 하락장에 남들의 관심이 점점 떨어져 갈 때를 주목하시고 관심을 가진 다음 투자하셔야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그렇다고 아무 종목이나 떨어질 때 관심을 가지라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좋지 않은 종목은 상장 폐지당할 수도 있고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 튼튼한 종목으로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차트를 계속 보시면 큰 상승이 나와주던 중간 부분인데 상승을 잘하다가 저항을 받던 구간이 대략 육만 원 중후반선입니다. 이 저항을 뚫으니 다시 크게 상승하는 모습도 보이고 하락장에서는 지지해주는 오만 원대 중간선은 끝내 지켜준 모습입니다. 앞으로 변수가 생겨 하락이 나오더라도 무조건 이 선은 지켜줘야 합니다. 이 선이 무너질 시 어디까지 내려갈지 예상이 어려워질 수가 있기 때문에 무너질 시에는 무조건 손절하여야 합니다. 일 차 저항선은 여러 번 상승 돌파하기 힘들었었던 육만 원 중후반선이며 이 선까지 도달했을 시에는 다시 한번 관찰을 잘 하셔서 저항 돌파할지 조정 구간을 가질지 다시 하락할지 적절한 대응으로 수익을 얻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왜 엑시를 추천하느냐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해 드릴 것 같습니다. 최고점 이십만 원 대비 매수하였던 큰 거래대금은 거래량을 살펴보면 이 큰 하락 속에서도 매도로 이어지지 않고 하락했으며 큰 세력의 힘은 아직 많은 물량을 털어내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박스 횡보 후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라고 대답해 드릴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짧게 정리해 드린다면 오만선의 지지선 이탈 시 손절, 일 차 저항선 육만 중후반선, 박스권 횡보 다음엔 우상향의 그림을 그려줄 것으로 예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팔만 선까지는 예상하고 있으며 그 이상으로는 십만 돌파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손익절 대응만 잘해주시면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코인에 관심은 있으나 잘 모르겠다는 분, 상승 예정 코인이 궁금하신 분, 무조건 수익 내고 싶으신 분, 그 어느 누구도 좋습니다. 고정 댓글란에 있는 수첩 정보방 신청해 주시면 정답지 드리겠습니다. 용기 있는 자만이 성투를 쟁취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